깜짝 놀랄 사실, 무려 오억 삼천칠백만 명의 사람들이 당뇨병을 앓고 있습니다. 전 세계 인구 열 명 중 한 명꼴입니다. 그리고 이 숫자는 매 순간 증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혈당을 낮추는 것이 얼마나 쉬운지 아십니까? 비밀은 바로 평범한 채소에 있습니다. 네, 잘 들으셨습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특정 채소들이 혈당에 놀라운 효과를 가져다 준다고 합니다. 이 채소들은 인슐린 저항성을 낮추고 위험한 혈당 급상승을 예방하며 심지어 합병증까지 막아줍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맛있고 저렴하고 누구나 쉽게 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모든 당뇨병 환자들이 식단에 포함해야 할 아홉 가지 채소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몇 가지는 정말 놀라실 겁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최대의 효과를 위한 특별한 조합 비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천연 인슐린이라고 불리는 여주 모모르디카부터 시작해볼까요? 민족약리학 저널 Journal of Ethnopharmacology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여주에는 인슐린을 모방하는 화합물이 포함되어 있어 세포가 포도당을 더 효율적으로 흡수하도록 돕는다고 합니다. 한 연구에서는 여주를 섭취한 참가자들의 공복 혈당 수치가 무려 오십사 퍼센트나 감소했다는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마치 홍삼처럼 건강에 좋다는 말이죠. 겉모습은 울퉁불퉁하고 못생겼을지 몰라도 그 효능만큼은 어떤 채소에도 뒤지지 않습니다. 볶음, 찌개, 주스 등 다양한 방법으로 요리해서 드셔보세요. 단, 특유의 쓴맛은 각오하셔야 합니다. 마치 쓴바귀처럼 말이죠. 자, 이제 진짜 슈퍼푸드라고 할 수 있는 아이피 채소에 대해 이야기해볼까요? 시금치, 케일, 그리고 근대와 같은 채소들이죠. 섬유질, 마그네슘, 항산화제가 풍부한 이 자연의 보물들은 혈당 흡수 속도를 늦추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마치 작은 방패처럼 혈당이 급격히 치솟는 것을 막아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명한 학술지인 비엠제이에 실린 연구 결과에 따르면 매일 아이피 채소를 일 점 오 인분만 섭취해도 제이형 당뇨병 발병 위험이 무려 십사 퍼센트나 감소한다고 합니다. 이 건강에 좋은 채소 한 입 한 입이 건강한 삶으로 여러분을 이끌어줄 거예요. 게다가 칼로리가 굉장히 낮고 탄수화물 함량도 적어 혈당 관리에 더할 나위 없이 좋습니다. 마치 다이어트계의 김연아처럼 완벽하죠. 샐러드, 스무디, 국에 넣어 먹거나 맛있는 반찬으로 만들어 먹을 수도 있습니다. 이 건강 영웅들을 식단에 추가해서 몸이 건강해지는 것을 느껴보세요.
브로콜리가 혈당 관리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평범해 보이는 이 녹색 채소에 놀라운 힘이 숨겨져 있습니다. 권위 있는 과학 학술지 Science Translational Medicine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브로콜리에 함유된 설포라판이 제이형 당뇨병 환자의 혈당 수치를 무려 십 퍼센트나 낮출 수 있다고 합니다. 즉, 브로콜리를 꾸준히 섭취하면 혈당 관리에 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게 전부가 아닙니다. 브로콜리는 식이섬유와 항산화 물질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는데 이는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하는 주요 원인 중 하나인 염증을 줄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염증은 인슐린 기능을 방해하여 세포가 인슐린에 제대로 반응하지 못하게 합니다. 브로콜리의 항산화 물질은 이러한 염증을 퇴치하여 세포를 보호하고 인슐린 민감성을 향상시킵니다. 브로콜리를 찔 때 영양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으며 오븐에 굽거나 좋아하는 양념을 곁들여 먹을 수도 있습니다. 아삭한 식감을 위해 신선한 샐러드에 넣어 먹는 것도 좋습니다. 어떤 방법으로든 브로콜리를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브로콜리를 식단에 추가하여 건강을 챙겨보세요. 몸이 건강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오크라 또는 레이디 핑거라고도 불리는 채소를 드셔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 미끈미끈한 채소가 미식가들에게는 그다지 인기가 없을지도 모르지만 혈당 관리에 있어서는 놀라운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치 끈적한 마가 생각나기도 하죠. 독특한 식감을 가진 이 특별한 채소 안에 혈당 관리를 위한 놀라운 힘이 숨겨져 있다는 사실 상상이 되시나요? 오크라는 뮤실리지라는 끈끈한 식이섬유가 풍부한데 이 뮤실리지는 혈액으로 단기 흡수되는 속도를 늦춰주는 천연 조절제 역할을 합니다. 마치 보이지 않는 그물처럼 이 뮤실리지는 설탕 분자를 감싸 혈류로 빠르게 흡수되는 것을 막아 혈당 수치가 급격하게 상승하는 것을 방지합니다. 마치 엿기름처럼 끈적한 질감이 설탕을 잡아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Phytotherapy Research 저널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오크라 씨앗 가루가 당뇨병에 걸린 쥐의 혈당 수치를 크게 낮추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마치 할머니의 손맛처럼 대대로 전해져 내려오는 전통적인 지혜를 과학적으로 뒷받침하는 결과입니다. 잠깐, 당근이요? 당근은 당분이 많지 않나요? 놀랍게도 당근은 단맛에도 불구하고 혈당 지수가 낮고 식이섬유와 베타카로틴이 풍부해서 전반적인 건강에 도움이 된답니다. Mashed potato가 먹고 싶은데 탄수화물 때문에 걱정되시나요? 그렇다면 콜리플라워가 완벽한 저탄수화물 대안입니다. 자주 간과되는 이 다재다능한 채소가 혈당 관리에 얼마나 큰 도움이 되는지 상상해보세요. 마치 구세주와 같답니다.
콜리플라워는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되는 식이섬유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합니다. 식이섬유는 탄수화물 흡수를 늦춰 혈당 급상승을 막아주고 항산화 물질은 고혈당으로 인한 세포 손상을 예방해 줍니다. 게다가 콜리플라워에는 신진대사를 돕는 영양소인 콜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콜린은 지방대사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우리 몸이 포도당을 효율적으로 사용하도록 돕습니다. 디아베틱 케어 저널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콜리플라워와 같은 채소가 풍부한 저탄수화물 식단은 혈당 조절을 개선하고 인슐린 의존도를 낮출 수 있다고 합니다. 즉, 콜리플라워는 혈당 조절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 증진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콜리플라워로 감자 맛을 흉내낸 mashed potato를 만들거나 수프, 캐서롤에 넣거나 피자 도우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담백한 맛과 다양한 활용도 덕분에 여러 가지 방법으로 요리할 수 있어 당뇨병 환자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식재료입니다. 이 하얀 보석 같은 콜리플라워를 매일 식탁에 올려보세요. 몸이 건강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아스파라거스는 단순한 고급 요리가 아니라 당뇨병 환자에게는 진정한 친구입니다. 고급 레스토랑에서 자주 볼 수 있는 이 우아한 채소는 건강을 증진시키는 놀라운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기에도 좋고 아삭아삭한 파프리카는 단순히 보기 좋은 음식이 아닙니다. 건강에 도움이 되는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지만 결코 중요하지 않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바로 애호박입니다. 다재다능하고 탄수화물 함량이 낮은 채소로 당뇨병 환자분들에게 아주 좋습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흔히 접하는 이 친숙한 애호박이 혈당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놀라운 효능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애호박은 섬유질과 수분이 풍부해서 소화를 돕고 혈당이 급격하게 상승하는 것을 막아줍니다. 마치 엄마가 정성껏 끓여주시는 된장찌개처럼 속을 편안하게 해주는 고마운 채소죠. 섬유질은 탄수화물의 흡수를 늦춰 혈액으로 당이 천천히 공급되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수분은 포만감을 주고 소화에도 도움을 줘서 과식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자, 이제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 채소들을 함께 섭취하면 혈당 강하 효과가 몇 배로 증가할 수 있습니다. 브로콜리, 피망, 애호박에 쌉싸름한 여주를 살짝 넣어 볶아 만든 맛깔스러운 볶음 요리를 상상해보세요. 마치 컬러풀한 비빔밥처럼 건강함이 가득 느껴지지 않나요? 아니면 아이피 채소, 아스파라거스, 콜리플라워 라이스로 만든 든든한 샐러드는 어떠세요?
마치 사찰 음식처럼 정갈하고 건강한 느낌을 주죠. 가능성은 무궁무진하고 건강상의 이점은 말할 필요도 없이 어마어마하죠. 마치 오케스트라가 건강 교향곡을 연주하듯 이 채소들이 시너지 효과를 내어 혈당 조절에 놀라운 효과를 발휘하는 모습을 상상해보세요. 마치 김연아 선수의 환상적인 연기처럼 건강도 아름답게 가꿀 수 있답니다. 다양한 채소를 함께 섭취하면 각 채소의 유익한 특성을 강화하는 다양한 영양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피망의 비타민씨는 아이피 채소의 철분 흡수를 돕고 브로콜리와 콜리플라워의 섬유질은 당근의 당분 흡수를 늦출 수 있습니다. 이러한 채소로 다양한 요리를 만들면 맛을 즐길 뿐만 아니라 안정적인 혈당 유지를 위해 필요한 모든 영양소를 섭취할 수 있습니다. 맛있고 건강에도 좋은 자신만의 특별한 레시피를 만들어 다양한 조합을 시도해보세요. 마치 셰프처럼 여러분만의 건강 레시피를 개발하는 거죠. 이 채소들을 건강한 라이프스타일을 위한 든든한 지원군으로 삼으세요. 몸이 건강해짐을 느끼면서 여러분의 몸이 여러분의 노력에 감사할 것입니다.